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 자랑스런 백성들아, 새 옷을 입고 기뻐하라. 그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 주의 사랑에 감격하여 모두 하나님을 자랑하자. 하늘을 건너 꿈속에서 보았던 평화의 땅, 아버지가 돌보시고 함께 계시는 아름다운 나라, 그곳에서 새싹처럼 돋아나 성전을 누리는 우리, 다가오는 그날을 노래하네. 그곳에서 새싹처럼 돋아나.
안녕하세요. 저는 양주 열린교회 배우정이라고 하는데요. 또 이렇게 주변에서 다니라고 하니까 아, 이왕이면 저희 시부모님이 그러면 아직 구원이 안 되셔가지고 시부모님 그럼 계신 곳으로 행복을 여는 교회에서 그 세미나를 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아, 이건 하나님 사인이 아닌가 싶어서 저희가 바로 헌신대에 가서 목자, 예비 목자 목녀를 헌신했어요.
강릉 침례교회 섬기고 있는 염교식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그 성경 원형 그대로의 성숙한 한 사람의 제자가 되고 싶어서 첫 번째로 왔고요. 두 번째로는 좀 예수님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예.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자. 밤하늘을 건너 꿈속에서 보았던 평화의 땅, 아버지가 돌보시고 함께 계시는 아름다운 나라, 그곳에서 새싹처럼 돋아나 성전을 누리는 우리, 다가오는
어떻게 하면 능력을 받는가? 진정한 능력은 희생에서 나옵니다. 그럼 주님은 어떻게 악마의 일을 멸하셨는가? 그분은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멸하셨다. 그분의 능력은 희생에서 나왔다. 그 말입니다. 이 좌우에 목사님 계신데 능력 있는 분 있습니까, 여러분? 그럼 다 능력자예요? 여러분 일상 가운데 돈이 없고 회사가 망하고 말기 암 환자고 이혼 위기에 있고 여러분 능력 다 해결합니까? 그거? 해결할 수 있어요? 못해요! 목자 부녀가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무능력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할 때, 이거 하나님밖에는 이거 해결 못합니다. 주님, 주님 해결해 주셔야죠. 저 철저히 무능한 사람입니다. 그거 고백할 때 비로소 그때부터 목자 부녀의 사역이 시작되는 겁니다.
진실한 주의 사랑과 그의 약속이 우리의 삶에
어, 하남 스토리 교회에서 온 이영현이라고 합니다. 교회 처음 왔을 때 목사님 이하 모든 분들이 섬겨주시는 모습을 보고 아, 정말 저는 믿음의 거인들의 발걸음을 보는 줄 알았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웃는 얼굴들을 보고 제 마음도 활짝 열리고 제 얼굴에 미소도 생긴 것 같습니다. 저희들의 교회로 되돌아가서 여러분들의 섬김과 목사님 말씀과 간증을 통해서 보고 듣고 배운 것을 저희가 행할 것 같습니다. 아, 많이 기뻐해 주시고요. 이제 즐겁게 수고와 헌신이 헛되지 않다는 것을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혹시 제가 은혜가 떨어지면 다시 행복을 여는 교회 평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기 샘물교회에서 같이 왔고, 보통 샘물교회 설교를 오시거나 강의하시는 분들 중에 아, 여기가 그 말로만 듣던 천당 밑에 분당이구나 뭐 이런 말씀 주셨는데, 어, 제가 느낀 거는 이제 목장하고 또 행복을 여는 교회가 천당이지 않나, 천국이지 않나 이런 것들을 얻고 돌아갑니다. 이박 삼일 동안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서울 옥수교회에서 온 이인숙 집사입니다. 제가 행복을 여는 교회에 처음 최고 먼저 도착했어요. 그런데 교회를 보면서 아, 정말 동화 속에 있는 교회를 보는 듯한 이 꽃과 또 웃음으로 맞이하는 봉사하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하나 저 꼭 남기고 싶은 말은 어저께 마지막 수료하는 때 우리 신 목사님의 눈물을 봤습니다. <laughs> 그와 같은 눈물을 흘릴 수 있는 목자에 도전하겠습니다.
행복을!
평화를 주신다. 주의 사랑에 감격하여 모두 하나님을 사랑.